엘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
일단 립 먹고 시작을 합시다.
아니 이거 뭐야? 등딱지가 생겼어.
어때? 간지나지? <laughs> 좀 더 강력한 홍장무가 되었다. 어, 그래, 망토 간지나는데? 역시 케이는 잘 어울릴 것 같았어.
아, 씨발.
기억할게.
아니, 이거 한번 끊어줘.
야무지게.
버티잖아. 아이씨, 이러면 네가 오면 안 돼. 너 빠져. 이러면 안, 이러면 우리 둘 다 죽는다.
너가 빠지면 되겠지.
못 빠졌어요.
아니, 우리 너무 늦게 왔다니까. 그럴 거면 괜찮아, 그냥.
너무 늦게 오다니. 제일 빨리 온 거야. 무슨 소리야 이거.
거기 아이작 가는데?
알아. 못 오게 하긴 했는데.
헤이 도와줘야 돼.
아,
헬레나 한 번 넣. 시드니 살아있다.
뭐야 얘 없네?
조심해.
아까 내가 빼긴 했거든?
거기 너무 과투자하지 마라. 어차피 까면 굶겨지니까. 내 쪽 앞에 시드, 그 헬레나랑 시드니
괜찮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득 본 것 같아.
아, 맛있다, 맛있다.
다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뭐 집착하면 안 되겠지.
니콜라스 피가 충분히 차더라고.
어.
산 거 아니야?
너무 좋아라. 내가 생각했던 딜 계산이 틀렸어.
아, 이거 왼쪽.
알려줘. 와, 트루퍼가 왜 테일을 치냐?
그러게.
아니, 엘리야, 같이 잡아야지, 이거를. 아이고, 씨.
그냥 빠질 걸 그랬나? 아쉽네.
야, 아이작 치고 있는데 립 먹고 있는 엘리가 어디 있어요.
이거 라인 유지하자.
아니, 헤이 쪽으로 쐈는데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전에 전에 헬레나
좀 더 빨리 썼다면 괜찮지 않았을까?
전에 원딜 많아가지고 어차피 괜찮아.
조심, 엘리.
트루퍼 반피 반피 이하. 니콜 니콜 점사.
오케이.
어, 뭐야, 뭔 짓 했네.
트루퍼 반피. 시드니 물러났으니까 트루퍼 트루퍼
그렇고.
어.
천, 트루퍼 천천히 하자. 어차피 돌아와. 잡으면 돼.
맞네.
아, 뭔.
아니다, 필요 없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천천히.
어? 안 죽네?
커버해줍시다, 저거. 내 정면 시드니. 시드니 이퀄.
아이고, 씨.
아, 까비. 빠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이고, 씨. 물 홀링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쏘리.
홀 이퀄 너. 다음에 공 켜져도 뭐 지금은 별 의미 없지. 전환충이다. 조심해야 돼. 처치 찍었어. 끌고 나온다 이거.
아, 맞다, 맞다.
잘 잘랐다.
다 피했는데!
아.
근데 오른쪽 잘 챙겨도 된다.
이제 슬슬 빠지자. 라인 내리면 돼. 어차피 내가 피가 너무 유별나게 없기 때문에 한번 한번 밀려나긴 해야 돼 우리가.
넌 채우고 와라.
탱커들이 풀피인 상태를 가정하고 게임하면 안 돼. 어차피 trooper 들으면 시간 걸리니까. 이렇게 딱 반피 채웠다. 이제 슬슬 타고 망거려 간다. 시드니 대가리 한번 내밀면
어,
와, 씨.
어
아프네.
아파, 아파.
됐다. 어차피 유지력 싸움은 우리 못 이기니까.
아이고.
이거 왼쪽으로 한번 푸시하고.
야, 나 죽어, 앞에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이작 스텝 빠짐.
죽였다.
아이작 스텝 없다 이거. 오른쪽 헬레나.
까비오 일단 모르게 하긴 했거든.
나 죽었다. 이쪽 헬레나. 시드니부터 해. 우리가 뭐 유지력 유지력 못하게 정면 까비요. 뭐 나 피 없었던 상황이니까.
에이.
천천히.
삼원이라 먹어야 되거든?
응, 바로 trooper 먹자.
못 봐주겠군요.
저건 부서진 거나 다름이 없어. 근데 쟤는 딜이 약해가지고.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나 잡기 있는 줄 알았거든. 딱 볼 때 잡기 쓰려고 보니까 잡기가 없네. 언제 썼냐?
그래 뭐야? 한번 던지 던지 파워로 뚫을 수 있어.
나 잡기 언제 어, 야, 그거 헬레나. 나이스.
잡았다.
헬레나의 어깨가 부서진.
천천히 이거 투탱 잡으러, 투탱 잡읍시다. 내 쪽으로 오지 말고.
이것이 아나와 이긴가.
돌아가고 싶은데?
내가 강력해진 기분이야.
아니, 돌면 안 됩니다. 돌면 님 죽어요. 사거리 쟤네 님보다 길어.
나이스.
아이고.
중앙으로 가나 보다.
한 놈 끌어냈다.
아, 됐다, 됐다.
땄나?
잡았다, 잡았다.
땄다.
아우, 씨. 벌레, 진짜.
아, 퍼킹.
음, 까미요, 까미요 공격.
뭐야, 이거.
아! 죽겠다.
엘리는 다음 생에, 엘리는 다음 생에 만나는 걸로.
있어. 어쩔 수 없어.
얘네 시간 거는
깜짝 상자를 맞으면서 궁을 맞았어.
그 살고 싶으면 최대한 제 스페 범위 안에 있으십시오. 그러면 캔슬 시켜줄 확률이 늘어나니까.
거기는 더 위험하지 않나.
그러니까 탱커 앞으로, 탱커 쪽으로 위험한 것 같은데.
탱커와 같은 라인에 서 있는 사람.
아, 거기 쉽지 않은데? <laughs>
내가 최대한 뒷라인에 있잖아. 어지간하면.
아까 Y존 제일 중앙에 있지 않았니?
근데 그거 캔 안 쓰면 죽었어, 테이가. 할 거면은 탱커 라인 뚫어야 돼. 아니면 아이작을 잡든가. 후방. 혼자 저 타워 이득 얻을 수 있게 우리가 좀 시간 좀 벌어줘야 된다. 대신 죽지 말고.
아이고.
딜러들 살 수 있으면 살아야 된다.
어, 도망쳐! 도망쳐!
잘했어, 엘리, 잘했다.
이제, 이제 빨려 들어온 투탱 잡으러 가자. 까미오 넉, 여기 두 명 넉.
아.
헬레나 노스페. 나 죽는다 이제.
아, 이런 젠장.
할 수 있나?
나 죽었어.
어, 도망쳐.
아, 조금 무리했나? 아니, 아닌데. 얘를 공각을 쟀을 거야. 찌드니까 너 테일 봤다. 다시 하단님 먹으러 가. 나 뛰어간다.
잠깐만요.
아이고.
에, 간다. 어.
상황이 매우 안 좋은걸?
오.
아.
이제 상대 니콜 어그로 풀렸다. 엘리 조심.
아니야, 물었어, 물었어.
봤어, 봤어, 봤어. <laughs>
헬레나 내려오면 한번 노려볼까? 저기 있네. 못 노리겠다, 저건. 까비. 톨포 바로 때리자. 쟤네들 투탱 셋, 사, 쟤네들 살아나는데 시간 좀 걸려.
오, 씨발.
아깝다. 저다가 고구마 두 개까지 맞았어야 했는데.
바로 올라간다. 공제 못 살, 못 죽이게 해야겠다.
저도 딱 고구마 두 개 먹고 엘리 빠이빠이 했어야 했는데, 아깝다.
스펙 깔인 듯?
헬레나 약을 준비 조심.
좋아.
맞은 건가?
아이작이다, 이거.
이거 아이작 먹으러 오면 때릴만한.
어, 립 강탈 완료.
아씨, 저도 딱 부르네.
아깝다.
중앙 헬레나. 드랙 쪽. 까미오, 까미오랑 헬레나 중앙으로 내었다. 애들, 애들 화났다, 슬슬.
어?
나 위, 위치 계속 노출시키고 있어, 내가.
한 대 맞은 것 같아.
헬레나 양클 빠짐.
무슨인가?
이거 또 딜 포커싱 한다, 얘들.
아, 이게 디케 먹었네.
내려.
이거 휴톤 빠야바 가능, 내 쪽? 아, 죽었다.
이거 빼야겠다.
자꾸 생긴 것 같은데? 아, 나 쓰레기다.
이쪽이요.
나이스, 휴톤.
니콜 가는데? 니콜, 니콜.
아니 이거 헬레나 때릴 걸 그랬나?
케이가 조금 많았어.
아, 늦었다.
소규모, 소규모 접전에서 우리 절대 못 이겨가지고 헬레나를 K랑 좀 합을 맞춰야 돼, 딜러들.
인정하십시오.
할 수 있나?
어차피 휴톤 쟤네들 딜로는 절대 못 죽이니까. 이렇게 뒤로 돌아오는 것만 죽지 않아야 돼.
거기서 죽으면 절대 안 됩니다.
오, 나이스 비키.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차피 휴톤 딜.
아, 이거,
빨리 이쪽 조심. 가지마, 가지마. 아이고, 씨. 아,
아니 알면서 왜 무빙을 치는 거야?
아,
왜, 어차피 헬레나 딜로는 휴톤 못 죽이니까.
이제 별 다 모였는데. 야, 이거 탱커 다, 이거, 누구라도 가지마, 그냥. 이거 휴톤 죽어.
거기서 죽지 말라고 했잖아.
아니, 한 번 살아놓고 왜 또 가지?
이로 빠진 줄 알았어.
아, 정면에서 안 보이면 당연히 돌았지. 아하이.
얘네 판단 갈렸다. 근데
어,
앞에 한번 궁으로 뚫어줄 수 있나?
나 궁 없어.
어,
아이고 죽겠다 그럼.
이거 아이작 견제 치는 게 아니라 너 그냥 앞으로 달렸어야 돼.
이거 드랙,
안 그래, 그래, 안 그래가지고 지금 테이가 그냥 혼자 저거 됐어.
그런 거 같다.
무조건 앞으로 달렸어야 되는데.
그냥 한타 주자?
궁 아까 썼잖아 헬레나한테.
어?
이쪽 구할 때.
아래 믿었는데 안 죽을 거라고.
솔킬 솔 솔- 솔킬 찬스 노려보려고 한번 썼거든.
타워 한 개까지는 줘야 돼.
아니야, 가지마.
응, 아,
사 번 넘기고 오 번 쪽으로 가서 대기하자.
전지.
원도 줘야 될 수도 있어.
음, 그냥 오 번 그냥 견제만 한번 살짝 해보자고. 안 되면 뭐 줘야지, 뭐 오 번도. 오 번은 안 먹겠. 아, 오네, 오네. 먹었다, 먹었다. 죽겠다. 밀리진 말고.
전 별로 안 남았는데.
양클 빠짐.
아, 근데 어차피 폭탄이어가지고 먹힌다. 아이씨, 타이밍. 아깝다. 먹을 수 있었는데.
아,
근데 우리 전지 다 잡긴 했어.
아니야, 저거 시간대도 사라진 거야.
응, 시원돼서 사라졌어.
한타 걸어볼 만하다. 차근차근 올라갑시다. 항상 생각하십시오. 휴톤 그 헬레나는 휴톤 안 때릴 겁니다.
야, 그리고 둘 다 탱커 앞에 나가지 말고 한 명 중간에 있어 볼래? 아이작 자꾸 들어오는데?
내 쪽에 네 명. 어차피 이거 한 방울 안 터져. 헬레나 딜로는 무섭게. 나 한 번 누웠다. 아이작 스톱까지. 아, 씨발, 공포 걸렸네.
아, 눌렀잖아.
아이작 한 번 넣어.
아, 이거를!
아, 이거.
공포 쓸게. 까메오 공포. 아이고, 쏘리.
아, 죽어. 잘 있어.
헬레나
근데 이겼으니까 상관없을 듯.
그런, 그런 소리 쉽게 하지 마십시오. 이런 상황에서도 또 터지면 뒤집니다.
아, 지랄하지 마.
뭐야?
공지 먹을까 그냥?
맞으면서, 맞으면서 일어난 다음에 지나간 거를 잡기로 잡는
이거 혼자 못 녹일 거 아니야. 그냥 공지 먹자 이거.
응.
정말 멋진 꿀이네.
안전하게. 우리 끌어놓는다.
음, 음, 음.
아이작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겠네.
양클 차징 중이야. 올라오면 안 돼.
잘못했다가 나 아이작한테 물려가겠다.
끝났다.
아니, 그런 거 없어가지고.
음, 지금 살짝 쿨이야.
누가 레이저를 나한테 땡겼어요.
아이씨, 호자 새끼, 씨.
아이작 올라온다. 죽겠다 호자.
음, 잡았어.
어, 약해졌는데? 야, 쟤네 다 안 막냐?
야, 그냥 다 저거로 끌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나 누웠다. 이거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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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나 이러면 내가 죽잖아.
어? 왜 아이작이 캔에 안 당했냐?
야, 씨, 뭐 다 질질 새냐, 이거? 이게 다, 야, 뭐야, 이거.
좀 까봐.
뺄 수 있나?
아니, 뺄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를 버리면 안 되지.
아니, 아니, 올라와야 돼.
괜히 살려야 돼. 왜 빼, 이걸. 우리가 다, 다섯 명이 다 올인을 했는데. 이젠 빼. 님 살아야 돼.
아이씨. 나 죽겠다.
아씨.
아.
세 명이 동시에 다운돼가지고 쟤네가 좋긴 했다. 방금 우리가 들어간 이유는 쟤네가 우리가 호자를 잡는 동안 쟤네가 공주를 못 잡아가지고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들어간 거지.
아니, 근데 방금 너무 잘했어.
그,
그냥 들어와가지고 딜러 때렸으면 됐잖아, 탱무시하고.
아니 근데 애초에 탱이 우리를 꽤 물고 있었는데 아무 도움도 없이 가버리면 우리는 그냥 시드니하고 탱크한테 두드려 맞아야 돼.
탱을 무시하고? 나 시드니한테 풀 콤보 맞고 아까 죽었는데?
아무 니크한테 홀딩 당했는데 그냥 가버리면 우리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 진짜. 못 일어나.
이상하면 시드니 우측 맞고 일어나면 니크한테 물리고 있는데 어떻게 해 그거를.
음.
어, 시드니 왔다.
근데 시간은 꽤 많이 끌었어.
그래.
어 이거 니콜 잡으면 되겠다.
어, 니콜 잡자.
근데 이거 상대 트럼프 잡고 올게요.
이거 트루퍼 공지네? 가야 되는데, 그럼?
가봐, 빨리.
로봇 컷? 이러면 쟤네 무조건 와야 된다.
먹혔어.
나도
아, 이발.
와, 씨, 다 왔네.
이거 테이 거서 물대 좀 조심하고. 빨리 우리는 오기 전에 잡아야 된다
내가 보면
그래, 이거
이거.
내가, 내가 보면 돼.
야, 묶인 채로 걸어오네. 미쳤네.
야, 야, 이거 맞아?
또 스캔했다 한번. 아, 이거는 내가 채찍이 없어.
저거 이거
어, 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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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 내가 먼저 언덕 올라갈게. 시드니 한 번 넣. 시드. 아씨, 죽었다. 나 스펙 켜야 돼. 스펙 켰다. 헤이 잡, 아,
나이스 컷.
됐다.
잡았다. 간다. 아이작 넣. 공포 받았다 쟤.
아니, 너 씨발 왜 그래?
차라리 포탄 쪽으로 가든가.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끝내러 가자 그냥. 세 명이니까 뭐.
응, 푸시할 수 있어.
이거 그냥 쭉 가, 쭉 가, 쭉 가, 그냥.
어, 아니면 그냥 타워 밀려도 돼. 나 그냥, 나 그냥 궁으로 타워 찍어버려도 돼.
나, 나 스펙 켰어. 애들 온다.
우와, 딜 미쳤구마잉.
끝났다.
어머, 공포가 끝나질 않아.
아, 어지러워.
아.
헬레나가 테러가.